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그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 사실은 쉽게 판단하고 쉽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다 있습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그 어떤 것을 판단하게 될 때에 그 드러난 것들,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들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은 저럴 거야, 아, 이 일은 이런 것일 거야 라고 어, 쉽게 이렇게 판단 내리는 경우가 예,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어떤 일이든 어떤 사람이든 그 자리에 있거나 그 일이 일어나기까지의 사실은 많은 과정들을 거쳐서 그 자리에 있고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을 어, 우리가 결코 의심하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앞에 갑자기 차가 가는데 갑자기 속도를 줄이고 멈춰요. 어, 이 차가 왜 이래? 도로 한, 한가운데 도로에서 왜 이러지? 어, 빵빵거리고 난리가 날 겁니다. 어, 사람들도 이건 뭐 도로를 왜 이렇게 운전을 하냐 이렇게 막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런데 운전사가 내려가지고 딱 보니까는 갑자기 어떤 상황이냐, 운전하시던 분이 갑자기 어, 정신을 잃고 어, 이렇게 쓰러지는 상황에서 자동차가 스르르 이제 멈춰지게 된 거죠. 만약에 그거를 모르고 계속 빵빵거리고 왜 운전을 저렇게 하냐 저렇게 하냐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상황 속에 들어가 보면 이 사람은 이러한 상황이 있을 수 있고 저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쉽게 비난할 수가 없죠. 쉽게 어떤 사람을 욕할 수도 없고 그 사람을 비판하거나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어, 이게 그 심지어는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 아주 못된 짓을 하고 어, 뭐 이렇게 우리가 보통 보게 되면은 이런 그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티비에 나오잖아요. 이렇게 뉴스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도 어, 제가 무슨 면죄부를 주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 때에 이렇게 그 사람의 삶을 걸어왔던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예, 불우한 과정과 환경들 속에서 어렸을 때 예, 자랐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삶을 살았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구나라는 거를 그래도 이해를 하게, 그러니까 그 사람을 뭐 그렇다고 해서 아, 이해한다고 해서 뭐 그게 정당화될 수는 절대 없습니다만 아, 그럴 수 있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오늘 지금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계속하여서 십이 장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서의 예배자가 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서의 삶을 어, 믿음으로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막 구별되는 인생이 어떤 인생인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쉽게 사람을 향하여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말은 우리가 뭘 많이 한다는 겁니까? 사람들을 쉽게 그만큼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이천 년 전에의 그 로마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변함없는 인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그리고 또 앞으로도 여전히 이런 비판과 판단의 문제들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루어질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고 또 로마 교회를 향해서도 그렇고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과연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어, 쉽게 어떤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아라. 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사, 그 사 절 말씀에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뭔데, 쉽게 말하면 너가 뭔데 남의 하인을 이래라 저래라 비판을 하느냐. 그 하인이 이런 일을 하고 저런 일을 하고 그 사람이 이렇게 돼 있고 저렇게 돼 있는 것을 다 누가 주관하고 있는데, 그 사람의 주인이 주관하고 있는데 너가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 보시죠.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같은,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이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 같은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속해 주셨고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신 분이시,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 용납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 받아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 어, 우리의 모습이 이렇든 저렇든, 내가 볼 때는 저 사람이 조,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죠? 이렇든 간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나를 하나님이 받으셨던 것처럼 이 사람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의 주인이 누구시기에? 하나님이시기에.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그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받아주시고, 저 사람이 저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누가 받아주고 계시는 겁니까? 주님이 책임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처럼 그의 삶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쉽게 비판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를 인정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를 용납하시고 그를 품어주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분이 누구시냐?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채소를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 고기를 먹습니다. 쉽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어, 여기서 어떤 사람은 어떤 나를 좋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어떤 나를 나쁘게 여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모든 나를 좋게 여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쉽게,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런 걸 먹지? 아, 왜 저 사람은 저런 나를 좋아하지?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그런 걸 먹고 그 사람이 저런 걸 좋아하고 그 사람이 저런 것에 대해 그, 이 날을 좋아하고 이 사람이 저 날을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삶이 지금까지 그렇게 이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용납해 주라는 겁니다. 그럼 왜 그것을 용납하느냐? 여러분 분명히 어, 우리 어제 그 저기 우리 대학병원에 우리 코로나 병동에 이제 그 간식을 이제 선물을 작은 선물을 전달하면서 우리 권사님들 같이 함께 가셔서 이렇게 좀 해주셨어요. 근데 가는 중에 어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 차 안에서 잠깐 보는데 뭐 햄버거 얘기가 나왔어요. 저 햄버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피자도 좋아하고 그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 햄버거를 먹는 게 몸에 나쁘다는 거 압니까, 모릅니까, 우리? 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몸에 나쁜 거 아는데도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다들. 거기 계신 분들이 다 맛있대요. 그러니까 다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어떤 사람이 햄버거를 먹고 피자를 먹고, 여러분 이거 우리 끊어야 되는데 안 먹어야 되는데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햄버거 하나 먹으면 수명이 오 분 단축된다고? 그러거나 말거나 먹고 싶어요, 그죠? <laughs> 당장에 오 분 단축되는 거 안, 안 같아 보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게 느껴질 때 이게 이걸 먹고 저걸 먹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어, 신문을 하나 봤어요. 국민일보에서 나왔는데 요즘에 그, 어, 그 저소득층, 굉장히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의 식생활에 관한 부분들이 계속 국민일보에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이런 기사를 봤어요.
청년들 중에 저소득층 중에 저소득층 청년들 중에 일주일에 두 번 이상씩을 햄버거를 먹는 아이들이 많대요. 그러면 왜 햄버거를 먹느냐? 첫 번째 싸기 때문에 먹기도 하지만, 저렴하기 때문에 먹기도 하지만, 이 이야기를 제가 봤어요. 햄버거가 아니면 고기를 섭취할 수가 없대요. 다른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수명이 오 분 단축되는데 아, 맛있어서 먹고 다이어트 되는데 이렇게 먹고 저렇게 먹고 안 먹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와 육류를 소비할 수, 그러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햄버거 안에 들어가 있는 그 패티 있잖아요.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어떤 청년이 그걸 먹고 있을 때 쉽게 비난할 수 있느냐? 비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정을 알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쉽게 무엇인가를 판단하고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 그 사람의 이면적이고 내면적인 문제들을 살펴볼 수 있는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분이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저분이 왜 저런 행동을 할까? 그냥 보여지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평, 뭐 평점을 정할 수는 없겠지만, 아, 저분의 인생은 한 육십 점짜리 인생 같아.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보는 것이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럼 왜 그렇게 육십 점 인생밖에 보여질 수 없을까? 삶을 걸어왔던 순간순간들을 생각해보면 그분이 걸어왔던 삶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누군가를 판단하고 쉽게 누군가를, 누군가에 대해서 잣대를 내밀고 쉽게 누군가를 그렇게 할 때에 결국에는 그 비판이 누구를 향할까요? 결국에는 나를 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는 내가 비판을 자꾸 많이 하고 내가 평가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나중에 내 주변에는 아무도 안 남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전부 누구를 비판하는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사람이 누가 그분을 사랑으로 용납하며 그분을 받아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 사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로마 교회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지금 서로를 향하여서 비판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 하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우리라, 우리만이라도 서로를 용납하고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우리가 서로를 감싸줄 때 쉽게 비판할 수 있지만 그 언어를 줄이고 깎아내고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푸근하게 만들어서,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정말 말할 수 없는 죄인들이시잖아요. 누가 제일 악질입니까? 내가 제일 악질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나를 주님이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용납하지 못할 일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의 은혜를 내가 안다면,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모습이 나라는 걸 안다면 어떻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결국에는 모든 비판을 다 잠재우시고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용납하신 은혜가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어, 우리가 저부터도 여러분 모두가 다 함께 예, 우리가 비판하는 언어들을 내려놓고 오히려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면서 어, 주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